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이 참 빠르네요. 여러분, 오늘 한 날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할 찬송은 백팔십삼 장입니다. 빈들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비를 내리시옵소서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할 수 없는 일을 제대로 인지하면 하나님을 찾게 돼요. 그런데 사람들이 모든 거 우리는 다 할 수 있다고 착각하면 교만하게 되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되지요. 여러분, 천재지변이나 또 기상재해 같은 거는요, 사람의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건 손댈 수가 없는 영역이에요. 이런 불가항력적인 일을 위해 필요한 수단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애굽의 칠 년 풍년 뒤에 따른 칠 년 흉년, 이 넉넉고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요셉의 지혜로 미리 잘 준비되어서 넘길 수 있었습니다. 모세와 함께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마실 물이 없어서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모세를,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바위를 터뜨려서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셨고요. 열왕기상 십칠 장에는 또 엘리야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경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 보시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늘이 닫힌 겁니다. 그, 뭐, 그것도 뭐, 한 달, 두 달이 아니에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잖아요. 여러분, 지금은 뭐, 농수로가 또 저수시설이 발달해서 한 달, 두 달 비 와도 극심한 그런 가뭄에 시달리진 않잖아요. 그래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 저수시설이 전혀 없이 하늘만 바라보아야 하는 그러한 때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고 무려 삼 년 육 개월이나 그렇다면 전국의 물이 완전히 바닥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이유는, 하늘이 닫힌 이유는 왕을 비롯해서 온 국민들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이에요. 그 이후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영적 진검승부에서 승리한 후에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 큰 비가 내렸습니다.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올리는 기도가 오늘 솔로몬의 기도 본문입니다. 솔로몬 왕은 그러기를 바라지는 않지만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늘이 닫힐 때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늘을 열어주십시오 하는 그 기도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삼십오 절 한번 보세요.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그랬습니다. 죄를 안 짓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뉘우침, 즉 회개예요. 회개. 왕은 지금 돌이킴에 대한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실수나 범죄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후속 조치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해야 그 다음에 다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 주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이런 돌이킴이 탕자에게 나타난 거 아닙니까? 탕자는 아버지 집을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죄의 자리를 떠났어요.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참회했지요. 그러면 아버지는 그를 내쫓는 것이 아니라 안아주었습니다. 안아주었어요. 삼십육 절 말씀도 보세요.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그랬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백성들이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역대하를 보면 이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 떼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겸손히 기도하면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 하늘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손이 닿을 수 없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져야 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들입니다. 언제나 하늘이 열리는 인생이 되어야지 하늘이 닫히는 인생 되면 큰일 납니다. 고달픈 삶을 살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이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복된 소낙비를 내려주시겠대요. 때를 따라 소낙비를 주시겠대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멘이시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임종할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열기도 하시고 닫기도 하세요. 성전을 지어놓고 하늘이 닫혀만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솔로몬은 성전보다 더 크시고 왕 되신 하나님 앞에 하늘을 열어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단비가 임하는 축복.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면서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늘을 여는 열쇠예요. 하늘을 여는 열쇠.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입니다. 그럴 때 하늘이 열리고 비가 내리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이 열려야 살 수 있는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늘을 열어주시고 말씀으로 이 하루를 맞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있는 처소마다, 삶의 방향마다 주여 닫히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늘이 열려 비가 내리는 성령 충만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늘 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